최근 인구가 줄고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특히 농촌 공동체는 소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. 우리 농촌을 되살리기 위해 사회적 농업이라는 개념도 등장했는데요. 사회적 기업이 나서 퇴직자나 사회적 약자에게 농업 교육을 해 자립 기반도 만들어주고 농촌 공동체도 살리자는 취지입니다. 곽동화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20명의 예비 농부들이 옥수수와 땅콩 모종을 나릅니다. 농업용 비닐이 덮인 긴 이랑에 막대로 구멍을 뚫고 모종을 심습니다. 처음 짓는 농사라 궁금한 것도 어려운 것도 많습니다.
이건 어때? 이거는 버려야 돼요? 어떻게 돼요?
너무 상태 안 좋은 건 예. 심기 애매한 거는 그게 몸살하다가 결국.
아, 이건 너무 아깝네.
농림축산식품부가 지원하는 사회적 농업 활성화 사업의 하나인 협업농장입니다. 사회적 기업인 원주 생명농업 등 8개 원주 지역 단체가 나서 올해부터 예비농부 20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참가자 대부분은 퇴직한 어르신입니다.
사실 농업이 지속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농촌도 재생하고 나 자신의 어떤 나다운 삶도 좀 건강하게 만들어 가자 그런 취지로 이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.
농업 전문가가 참여해 농사 짓는 법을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가르칩니다. 조금씩 밭을 늘려가며 다양한 경험을 쌓게 하고 판매처도 함께 개척하고 있습니다.
또 사회적 농업의 취지에 맞게 원예 치료나 노인 돌봄 등 지역 주민 소통 사업을 마련해 농촌 공동체 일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울 방침입니다.
교육이 끝나면 참가자들은 소득 기반을 갖춘 자립농으로 지역사회에 자리 잡고 그만큼 농업 기반도 탄탄해집니다.
제가 2년 동안 교육을 받고 나서 조그만 텃밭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운영하고 싶어요. 기대가 되면은 여러 사람이 한테 협업농장도 하고 싶고.
농촌 살리기를 목표로 시작한 사회적 농업은 자신의 미래를 직접 개척하고자 하는 실버 노동자들의 참여 속에 순항하고 있습니다. G1 News 곽동화입니다.